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산시장 오세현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 설을 맞아 시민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평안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우리 아산시 인구가 40만 명을 넘어 50만 자족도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2026년 붉은 말의 힘찬 기운으로 아산의 변화를 이어가겠습니다. 민생경제 회복을 시정의 중심에 두고 미래를 더욱 탄탄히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올해는 아산페이를 4천억 원 규모로 발행해 지역경제에 활력을 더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첨단 디스플레이 산업을 중심으로 아산을 제2의 실리콘밸리로 도약시키겠습니다. 설 명절 가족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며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